마지막 나팔소리 나기 전에 들어야 할 이야기 마나소나이 유튜브 채널 김경호 선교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 새벽에도 주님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주님의 성실하심이 변함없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날마다 새벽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갖는 경건의 시간의 축복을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또한 어제 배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생활과 삶의 현장과 인격에 적용하고 실천했는지 간증하는 시간입니다. 어제는 출애굽기 십오 장 십육 장을 통하여 주 하나님께 원망하지 말라는 교훈을 배웠었습니다. 감사의 기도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을 적용하였습니다. 최근의 삶을 평가해 보았습니다. 그것은 행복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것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자기가 가장 좋아하고 있는 일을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무엇을 하면 행복합니까? 저는 전도하여 영혼을 구원하는 것과 제자를 삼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면 행복합니다. 저는 열여덟 살에 예수님을 믿고 나서 줄곧 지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전 일생을 바쳤습니다. 저는 정말 행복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가장 하고 싶은 일, 바로 전도와 영혼을 구원하는 일과 제자를 삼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을 평생 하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감사하게도 지금은 하나님께서 저에게 설교를 할 수 있는 마이크를 주셨습니다. 날마다 설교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순종하고 있는지 간증하는 것이 너무 행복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제 목숨이 붙어있는 한 이 말씀을 전하면서 행복하게 살다가 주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겠나이다. 그러면 오늘 새벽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가졌던 경건의 시간의 교훈과 축복과 적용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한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주제: 예수님은 이 땅에 나타나신 하나님의 형상이다. 묵상 내용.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기 원합니다. 그러나 인간의 눈으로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 절대로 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품속에 계셨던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인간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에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아무도 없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육신의 몸으로 나타나셔서 하나님을 보여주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요한일서 일 장 일 절로 삼 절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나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나신 바 된 이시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요한일서 일 장 일 절로 삼 절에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한 사람인 사도 요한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이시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과 이 땅에서 직접 함께 삼 년간 살았습니다. 살면서 귀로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우리의 손으로 만졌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보기 원한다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 됩니다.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듣고 보고 만진다면 하나님을 듣고 보고 만질 수 있게 됩니다. 열두 사도들이 함께 살면서 그렇게 경험을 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인간들이 보고 듣고 느낄 수 있도록 사람의 모양으로 오셨습니다. 또한 오늘 새벽에 본 본문 말씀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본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본 것입니다. 우리는 신약성경 이십칠 권을 읽을 때 예수님을 볼 수 있으며 또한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난 하나님의 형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생각하신 사상과 예수님이 말씀하신 말씀과 예수님이 행하신 행동과 인격을 통하여 하나님을 볼 수 있으며 하나님의 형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팔 절로 구 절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요한복음 십사 장 팔 절 구 절에 빌립이 아버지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하면서 예수님께 간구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이렇게 반문하셨습니다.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그러므로 예수님을 본 사람은 아버지 하나님을 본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형상이시기 때문입니다. 적용사항. 우리가 성경을 읽는다면 예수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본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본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난 하나님의 형상을 보고 믿게 하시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오일 화요일 새벽 다섯 시.